닭띠 여러분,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될 이번 달 닭띠 운세 비밀이 지금 풀립니다. 2025년 을사년 6월 태양이 솟자마자 얼어있던 이슬이 증발하듯 당신의 돈길도 찬란히 열릴 차례입니다. 물가 이자에 눌려 왜 나는 제자리일까 걱정하는 닭띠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그 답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키워드는 기민한 유연성. 금이 불에 달궈졌다. 물의 식어 강도가 두 배로 오르듯 작은 선택만 바꿔도 수익 곡선이 껑충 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초중말 재물 전략, 연령대별 건강 루틴, 피해야 할 숫자, 색과 행운, 날짜 의식까지 전문가의 시각으로 전부 알려드립니다. 최소 2번 돌려보고 메모로 잠재의식에 각인해 두세요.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는 777의 주파수가 재물운 상승에 도움을 줍니다. 집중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틀어만 두어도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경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번 달 반드시 이루고 싶은 목표 한 가지를 남겨주세요. 에너지가 공명해 실현 확률이 확 높아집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를 눌러야 매달 닭띠 특집을 가장 먼저 받아보고 가족과 행운을 나눌 수 있습니다. 더 세밀한 재물 흐름을 돕는 왼쪽 아래에 태그 제품도 궁금하면 살짝 확인해 보세요. 준비되셨다면 이제 빛나는 달벼슬처럼 당당해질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이번 달 전체 기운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태양이 솟고 난 뒤 밤새 얼어있던 이슬이 반짝이며 증발하는 순간입니다. 눈으로는 선명한 빛이 들어오지만 피부로는 아직 싸늘한 공기가 감돌죠. 이중성 속에서 닭띠에게 주어지는 핵심 메시지는 기민함입니다. 한쪽 손에는 기회를, 한쪽 손에는 안전장치를 동시에 쥐라는 뜻입니다. 6월은 천간 지지가 음양의 고리를 맞물리며 갑작스럽게 방향을 돌리기 때문에 어제는 손해라고 여겼던 선택이 오늘은 예상외의 이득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니 고집 대신 유연성을 챙기고 뉴스보다 현장에서 들려오는 목소리에 주파수를 맞춰보세요. 진정한 골든타임은 화려한 헤드라인이 터진 뒤가 아니라 소수만 눈치채는 초반 미세 진동 속에 숨겨져 있으니까요.
이 흐름만 기억한다면 빛나는 달벼슬처럼 당당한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6월을 지배하는 오행은 화 속에 토가 숨어있는 구조라 불필요한 열기를 땅이 빨아들이며 균형을 만듭니다. 닭띠는 본래 금기운이 주도적이지만 운세는 상대 기운의 영향을 강하게 받으므로 이번 달에는 금이 불에 달궈졌다가 물에 식으며 강도가 배가 되는 검, 재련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니 조금 힘들어도 스스로를 단련하는 시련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셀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목표와 진행 상황을 매주 기록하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지표가 되어 길을 잃지 않습니다. 또 한 걸음마다 다른 사람의 성공 스토리를 메모해두면 자극제가 되어 금이 더 단단해집니다. 혹시라도 나이가 많아 새 목표를 세우기 두렵다면 금속이 나이가 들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귀금속이라는 사실을 떠올려 보세요. 닭띠에게 나이란 약점이 아니라 가격표를 더해주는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펼쳐질 세부 운세가 그 가치를 어떻게 끌어올릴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닭띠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입니다. 초수는 흙 속 씨앗이 껍질을 깨기 직전처럼 조용하지만 내면에서는 폭발적 에너지가 축적되는 구간입니다. 이 기간에 해야 할 일은 지출 구조 다이어트입니다. 커피 구독 멤버십처럼 매달 자동 결제되는 소액을 정리해도 예상보다 큰 여유, 금액이 생깁니다. 12일에서 14일 사이에는 식신별이 강해져 음식이나 콘텐츠처럼 사람의 감각을 만족시키는 업종에서 부수입 기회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점심시간 회사 동료에게 도시락 반찬을 판매하거나 개인 블로그에 레시피를 공개하고 광고를 다는 방식이죠. 24일이 넘어가면 재성별이 메인 스테이지에 오릅니다. 그동안 준비한 프로젝트가 갑자기 주목받거나 중고거래로 내놓은 물건이 프리미엄을 붙여 팔리는 등 단일 거래 금액이 커집니다. 다만 재성은 탐욕을 동반하므로 원금 대비 20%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다면 바로 절반을 현금화의 속도를 조절하세요. 말일 무렵 해가 지기 전에 자산 포트폴리오를 점검해 현금 비율을 40% 선으로 유지하면 급락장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이번 달 닭띠 차트에서는 해외 물류나 친환경 에너지 종목이 별빛을 받습니다. 만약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면 물류 ETF나 태양광 소재 기업을 소량 편입해 분산 투자를 실험해 볼 만합니다. 단기 목표가를 설정할 때는 상승폭 5% 단위가 아닌 3% 두 번으로 쪼개는 전략이 손실 회피 편익을 극대화합니다. 사업을 운영한다면 온라인 배송 포장 방식을 친환경 소재로 전환하는 것만으로도 고객 호응이 늘고 협력 브랜드에서 공동 프로모션 제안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22일에서 24일 사이 밤 10시 이후에 들어온 메일은 귀찮아 보여도 반드시 확인하세요. 해외 결제 승인 메일이나 플랫폼 업데이트 알림처럼 형식적인 문서 속에 수수료, 절감 정보가 숨어 있습니다. 오래된 지인은 뜻밖의 조기 상환을 진행해 과거 빌려간 돈을 돌려줄 수 있으니 메시지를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월말 세무 정산을 앞두고 있는 자영업자라면 세액 공제 항목 중 홈 오피스 비율을 재점검해 과세 표준 자체를 줄이는 방법을 검토해 보세요. 둘째 닭띠 이번 달 건강운입니다. 새벽 기온이 낮고 낮 기온이 높아 일교차가 커지면서 체온 조절이 최대 과제가 됩니다. 40대는 목 어깨 거북목 증후군에 주의하세요. 컴퓨터 화면을 볼 때는 허리를 펴고 화면을 눈높이로 올려야 후두부 혈액순환이 막히지 않습니다. 50대는 위장과 비장이 예민해져 한밤중 야식을 먹으면 새벽 서너 시에 속쓰림으로 깰 수 있습니다. 저녁 6시 이후에는 따뜻한 보리차 외에는 과식을 삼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60대는 무릎 연골 소모가 빨라지는 시기라 계단을 두 칸씩 내려가는 습관을 즉시 교정하세요. 발 뒤꿈치로 착지하면 충격이 크게 줄어듭니다. 70대와 80대는 혈압이 롤러코스터처럼 변동합니다. 뉴스를 보며 흥분했다면 바로 의자에 앉아 양손을 배 위에 포개고 길게 10번 호흡해 심장을 달래주세요. 그리고 모든 연령대 공통으로 아침 햇빛을 최소 15분 이상 쬐면 세로토닌 분비가 활발해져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근력 운동은 개인 체력의 60% 수준까지만 유지해 과훈련을 피하세요. 연령대별 건강관리 팁을 생활 속 작은 루틴으로 정리해 볼까요?
40대는 점심시간 이후 20분 파워워킹을 하면서 양팔을 앞뒤로 크게 흔드세요. 어깨 관절이 풀리고 흉곽이 열려서 오후 업무 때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50대는 침대에 눕기 전 다리를 벽에 올리고 거꾸로 삼각 자세를 2분만 유지하세요. 다리 붓기가 빠지고 새벽에 다리에 쥐가 나는 현상을 줄여줍니다. 60대는 아침 기상 직후 손끝으로 두피를 톡톡 두드리는 두피 마사지가 뇌 활성화의 열쇠입니다. 기억력 저하를 예방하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70대 이상은 방 안 공기질 점검이 필수입니다. 미세먼지 수치가 높을 때는 창문을 닫고 실내 공기청정기를 최소 30분 이상 가동하여 호흡기 부담을 줄이세요. 한의학적으로 닭띠는 금기운이 강해 폐와 큰 관련이 있는데 깨끗한 공기는 곧 금기운 활짝 열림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연령대가 챙겨야 할 영양소는 비타민 D와 오메가3입니다. 이번 달 야외 활동이 줄어들면 영양제로라도 보충하세요. 참고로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계절 음식도 추천해 드릴게요. 6월 무렵 제철을 맞는 완두콩은 닭띠에게 부족하기 쉬운 수기운을 보충하는 천연 보약입니다. 완두콩을 살짝 삶아 올리브유를 뿌려 먹으면 간 기능이 좋아지고 눈의 피로가 풀립니다. 또 미역냉국은 더위에 지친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피부 열기를 내려줍니다. 40대부터 80대까지 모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메뉴이니 주말마다 큰 통에 만들어 두고 식전 식후로 한 컵씩 마셔보세요. 그리고 가벼운 맨손 체조 중 가장 효과적인 동작은 백조 날갯짓 자세입니다. 두 팔을 어깨 높이로 들어 손끝을 부드럽게 접은 뒤 15회 뒤로 크게 젖히면 가슴 근육이 확장되고 폐활량이 증가해 일상 피로도가 확 내려갑니다. 특히 서서히 더워지는 6월에는 땀이 나기 전에 혈액순환을 돌려놓아야 여름 내내 무기력 증후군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닭띠가 이번 달 피해야 할 숫자와 색입니다. 숫자 2는 분열을 의미해 동업자 사이에 쓸데없는 오해를 부르고 숫자 8은 방향 분산으로 집중력을 흐립니다. 따라서 중요한 문서 번호를 새로 부여할 때 끝자리가 2나 8로 끝나면 비숫자를 더해 합을 5나 9로 바꿔보세요. 일상 속에서 2와 8을 완전히 없애기는 어렵지만 투자 금액 책정만큼은 이 숫자를 피해 심리적 저항선을 없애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색상으로는 회색과 짙은 자주색이 문제입니다.
회색은 결정을 미루게 하고 자주색은 과시욕을 자극해 필요 없는 지출을 유도합니다. 옷과 가구를 당장 바꾸기 어렵다면 회색 코트 속에 연두색 손수건을 넣어 음 기운을 차단하고 자주색 쿠션 대신 아이보리 담요를 깔아 방 전체 파장을 중화시키는 우회 방법을 써보세요. 피해야 할 색과 숫자는 일상 어디에나 숨어 있으니 구체적 대응법을 더 알려드릴게요. 비즈니스 프레젠테이션 슬라이드를 제작할 때 차트 색상을 회색 계열로 도배하면 청중 집중도가 떨어집니다. 대신 제목 글씨만이라도 밝은 연두색으로 바꾸면 흉기를 길기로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자동차를 운전하는 분이라면 내비게이션 음량을 8단계로 맞추지 말고 7이나 9로 조정해 보세요. 작은 설정 하나가 긴 여정의 안전을 좌우합니다. 요즘 온라인 쇼핑몰에서 자주 보이는 퍼플 계열 트렌디 의상도 이번 달만큼은 다음 달로 구매를 미루는 쪽이 좋습니다. 패션은 돌고 돌지만 운은 흐름을 탑니다. 어두운 퍼플은 닭띠 열정의 불꽃을 한꺼번에 잡아먹을 수 있어서 자칫 의욕 저하 무기력으로 이어집니다. 또 2와 8이 들어간 영수증 번호가 연속으로 발급된다면 쉬어가라는 신호입니다. 그날은 추가 결제를 멈추고 내일 다시 시작하세요. 넷째, 닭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와 색입니다. 숫자 5는 중앙을 다스리는 황제라 불리고 숫자 9는 완성 본능을 자극하는 불씨입니다. 두 숫자를 합친 54도 훌륭한 길수입니다. 통장 비밀번호 네 자리라면 두 칸에 5와 9를 배치하고 남은 칸은 개인이 소중히 여기는 기념일로 채우세요. 시계 알람을 오전 5시 59분에 맞추는 것도 무의식의 행운을 각인시키는 작은 의식이 될 수 있습니다. 색상으로는 연두와 아이보리가 주연이고 서브로 하늘색을 섞으면 상승작용이 커집니다. 연두는 싹 트는 목기운을 불러들여 새로운 제안을 성사시키고 아이보리는 토기운으로 안정감을 주어 거래 마감 단계를 매끄럽게 합니다. 하늘색은 금기운과 수기운을 중재해 돈 흐름을 부드럽게 함으로 스마트폰 배경화면을 연두 아이보리 하늘색 그라데이션으로 설정해 보세요. 행운색을 실생활에 적용하는 방법도 살펴보겠습니다.
새로 구매할 필기구를 고를 때는 아이보리 몸체에 연두색 캡이 달린 볼펜을 찾으세요. 회의 시간에 이 볼펜으로 중요한 마진 계산을 하면 숫자 실수가 줄어듭니다. 연두와 아이보리는 식물과 흙을 상징하므로 관엽 식물을 책상에 두고 아이보리 색 도자기 화분에 심어두면 기운이 배가 됩니다. 행운 숫자를 활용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체조 횟수입니다. 팔굽혀펴기 5회 세트 9번 반복이라면 하루 전체 기운이 초반부터 급격히 상승합니다. 아침마다 5번의 감사 기도와 9번의 심호흡을 루틴화해 보세요. 정신의 여유가 삶 전체로 확산되면 물질 운도 꿀벌처럼 따라옵니다. 다섯째, 닭띠 2025년 6월의 행운을 가져다 줄 날짜입니다. 첫 번째 추천일은 6월 13일 금요일입니다. 이날 새벽 4시 55분쯤 동쪽 지평선 위로 떠오르는 금성이 재성별을 자극해 전날 밤까지 난관이던 문제를 한 줄 아이디어로 단번에 해결하게 만들어줍니다. 주식 자동 주문을 설정하거나 계약서를 팩스로 발송할 때 이 시간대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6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 남서쪽 카페에서 예정된 미팅이나 화상 회의가 잡힌다면 성공 확률이 파도처럼 올라갑니다. 부득이하게 다른 장소라면 방향만이라도 남서쪽이 되도록 자리 배치를 바꿔보세요. 또한 두 날짜 모두 전날 밤 침실 창문을 열어 달빛을 5분 이상 들여놓고 연두색 메모지에 이루고 싶은 목표를 현재형 문장으로 적어 베개 밑에 넣으면 잠재의식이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두 날짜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구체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6월 13일 전날 밤에는 사용하지 않는 코드를 지워 스마트폰 저장 공간을 깨끗이 비워두세요. 디지털 공간 정리는 곧 머릿속 정리입니다. 아침에 창을 열어 동쪽 빛을 온전히 받으며 오늘은 내가 값을 받는다라고 3번 소리내어 말하세요. 그리고 13일 당일에는 점심 이후 카드를 쓰기보다 현금을 사용하세요. 돈의 흐름을 손끝으로 느끼게 되면 금전 감각이 더 날카로워집니다.
6월 26일을 앞둔 밤에는 남서쪽 벽에 아이보리 종이를 붙이고 가운데에 5와 9를 손글씨로 적은 뒤 그 아래 희망 금액을 써두세요. 다음 날 회의나 미팅 전 그 종이 위에 연두색 라인을 한 번 그으면 의식은 완성됩니다. 남서 방향이 막혀 있다면 손목 시계를 4시 54분에 설정한 뒤 진동으로 알람을 받는 방식으로 방향 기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섯째, 닭띠가 가지고 있으면 재물운이 떨어지는 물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오래된 지갑입니다. 지퍼가 삐뚤어지고 모서리가 해진 지갑은 돈의 기운이 새어나가는 누수관과 같습니다. 새 지갑을 사기 어렵다면 금색 스티커를 안쪽에 붙여 기를 보수하는 임시 처방이라도 시도하세요. 둘째, 흠집 난 거울입니다. 작은 스크래치라도 시야를 왜곡해 사용자의 의사결정을 흐리게 만듭니다. 거울은 집안 거울 중 단 하나라도 깨끗해야 나머지 거울도 영향을 받아 맑은 파동을 유지하니 먼저 화장대 거울부터 점검하세요. 셋째, 먼지가 쌓인 가죽 구두입니다. 가죽은 금기운을 저장하는데 먼지가 덮이면 흙기운이 그 금을 질식시킵니다. 구두를 당장 버릴 수 없다면 아침 해가 뜰 때 젖은 천으로 닦아주고 광택제를 바른 뒤 신발장 안쪽에 백지 한 장을 깔아 습기를 흡수하는 방법으로 기를 살려보세요. 마치 엔지니어가 고장난 전선을 찾아내듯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재물운을 새게 만드는 물건은 의외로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 호텔에서 가져온 일회용 슬리퍼를 몇 달째 거실에서 신고 있다면 부의 주파수가 바닥에 그대로 눌어붙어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사용 빈도가 낮은 명함 지갑 속에 오랫동안 묵은 명함 뭉치도 문제인데 명함에 적힌 과거 직책이나 회사 로고가 오래된 기운을 계속 끌어와 현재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명함을 처분할 때는 한 장씩 감사 인사를 마음속으로 담은 뒤 흰 봉투에 넣어 폐기하세요. 또 오래된 휴대폰 박스와 케이블을 서랍 속에 몇 년째 쌓아두고 있다면 전자기기 잔파가 지폐 기운을 간섭합니다. 공기 정화향을 피우며 정리하는 주말 오전을 선택해 불필요한 전선류를 처분하고 남은 서랍 공간에 연두색 펜을 넣으면 새로운 돈길이 트입니다. 일곱째, 45년생, 57년생, 69년생, 81년생 닭띠 로또 운세입니다. 먼저 을유생 45년생은 나이 80을 바라보는 원로지만 이번 달만큼은 청춘 못지않은 직관이 빛납니다.
복권을 살 때는 꼭 아끼는 지팡이나 목걸이를 착용하고 동네에서 가장 오래된 판매점을 방문하세요. 판매점이 오래될수록 축적된 기운이 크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구입 시간은 오전 11시에서 12시 사이가 좋습니다. 정유생 57년생은 가족과 함께하는 숫자 조합이 길합니다. 배우자나 손주가 직접 고른 숫자를 기본으로 하고 본인이 생각한 행운의 숫자 5을 덧붙이면 퍼즐이 완성됩니다. 구입 장소는 재래시장 안 작은 점포가 좋고 구입 전 시장 입구 빨간 대문을 손으로 가볍게 만지면 화기운이 상승합니다. 기유생 69년생은 혼자 있는 새벽 시간이 황금입니다. 지난달 가계부를 펼쳐 가장 많이 지출한 날짜를 찾아 그 날짜 숫자를 포함해 보세요. 지출이 반대로 수익의 통로로 변환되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신유생 81년생은 번개처럼 떠오른 숫자가 있다면 바로 메모 앱에 적어두세요. 시간을 놓치면 흐림 속에 묻혀 사라집니다. 숫자를 적은 시각이 행운을 품는데 보통 3시 35분 전후로 포털 검색 중이라면 그 자리에서 가까운 복권 판매점을 검색 후 바로 이동하세요. 목요일 저녁에 꿈자리 수가 좋지 않아 찜찜하다면 로또 구매를 잠시 미루는 것도 방법입니다. 운은 흐르는 물이라 밀어낼 때도 있어야 커집니다. 69년생 기유생이 새벽 기도를 드리는 종교인이거나 명상에 익숙하다면 명상 종료 후 첫 호흡에 떠오르는 세 자리 숫자를 끝 번호로 활용하면 중심 기운이 이어집니다. 57년생 정유생은 가족의 생일 숫자를 조합할 때 해당 가족과 손을 맞잡고 숫자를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진동이 서로의 에너지를 공명시켜 당첨 확률을 끌어올립니다. 45년생 을유생은 자신이 직접 번호를 쓰는 대신 귀한 손님에게 번호 선택을 부탁하는 위탁 방식을 추천합니다. 나눔의 기쁨이 행운의 파도를 일으키는 구조입니다. 내 연령대 모두 5와 9를 기본축으로 삼고 나머지 숫자는 각각의 생활 패턴에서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숫자를 채워 완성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키워드를 정리해 볼까요? 첫째 유연성, 둘째 체온 관리, 셋째 5와 9 기억. 이것만 품고 일어나면 여러분의 하루는 이미 황금빛입니다. 이렇게 닭띠 6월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행운의 팁들을 생활에 활용하시면 대운의 기운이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혹시 아직 이루고 싶은 꿈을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손끝에서 나온 글자가 우주의 메아리가 되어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두시면 다음 달 더 큰 행운을 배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날개가 무지갯빛 하늘을 가르길 바라며 저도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